칸나, 김창동 선수가 농심 레드포스로의 이적을 진행 중인 가운데 선수가 트레이드에 불만을 표시해 해당 구단과 에이전시, lck 사무국까지 가세하며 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 알아봅니다.
지난 십구일 있었던 T1과 농심 레드포스의 김창동 선수 트레이드 협의, 연봉 협상까지 마치며 계약 완료 직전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십일 김창동 선수가 개인 에스엔에스에 불만을 암시하는 글을 게재하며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김창동 선수 측 탑시드 에이전시 조호연 대표는 이십이일 입장문을 통해 선수의 잔류의사에도 T1이 이적을 추진했다며 자유계약 신분 약속을 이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담원기아로의 이적 협상이 T1에 의해 중단됐다며 lck 사무국의 담원기아 이적 권고도 무시했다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에 이십삼일 T1 최성훈 단장은 선수 측에서 롤드컵 기간 중 이적 요청이 있었고 그에 따라 이적 준비를 해온 상황이라 주장했습니다. 또 이적 협상 접촉을 허용한 것이지 최종 계약 승인은 T1의 고유 권한이라 말하기도 했습니다. 곧이어 농심 레드포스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lck 규정을 어긴 바가 없으며 트레이드 절차를 조속히 마무리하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적은 마무리되는 모양새지만 일각에서는 lck 내 이적과 관련 제도적 정비가 필요하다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코라이즌 데일리 맥티브였습니다.